이번 시간에는 챕터 공구 번 배포의 구성 부분에 UX Studio에서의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UX Studio에서 자, 프로젝트가 참조하는 서버 측 파일, 폴더, 버전 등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버 측에 세팅을 해놓은 파일들, 어, 그런 파일들이, 파일들의 위치라든가 폴더, 그리고 필요한 버전들을 설정하는 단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가 일단 오픈이 되어야 되고요. Type Definition 세팅할 부분이 있습니다. Type Definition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첫 번째 Object 탭에는 이 버전 값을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프로젝트를 처음 만들면 XPlatform의 component는 숫자 값으로 천만 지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버전 정보들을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버전 정보는 version info 파일, 이전에 보여드렸던 version info 파일에 나와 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XPlatform 구 점 이 component 점 zip, 거기에 버전 정보가 있죠. 이 버전 정보를 type definition에 입력을 하시는데 그 값에는 콤마로 나와 있는데 점으로 구분한다는데 좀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점값으로 구분된 버전 정보를 입력을 한다. 자, component별로 패치를 할 때 버전 정보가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버전 정보를 파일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xgridcomp 점 디엘엘, XPlatform에서 그리드를 표현하는 component인데요. 이 그리드만 추가적으로 차후에 패치가 됐다. 그러면 버전 정보가 달라지는데 자, DLL 마우스 클릭 속성창 눌러보시면 자세히의 버전 정보가 있습니다. 파일의 버전, 추가로 패치될 때는 해당한 디엘엘만 버전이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 버전 값을 확인을 하고 type definition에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개발 툴로 돌아가서요. 세 번째 업데이트 탭. 이 탭에 보시면 자, 첫 번째 그리드에 추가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 디폴트는 윈 삼십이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라든가 아이폰 하는 그런 과정은 아니기 때문에 component update URL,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omponent update URL, 좀 전에 서버에 설정을 해놨던 XPlatform component 폴더 위치를 여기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엔진 URL 역시나 서버 측에 복사를 해놨던 자, xplatform 구 점 이 underbar setup engine 점 exe 그 서버 측 경로와 파일 이름 또 기록을 하시고요. Engine setup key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전에 열어보셨던 version info 파일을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 engine setup key는 version info 파일의 product code 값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의 버전 정보를 맨 뒤쪽에 엔진 버전에 세팅을 하시게 되면 type definition에서 세팅할 내용은 끝났다. 자, 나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디엘에도 필요한 세팅이 있습니다. 엠디아이와 SDI 두 개의 에이디엘을 우리가 배포를 한번 해볼 건데요. MDI, ADL 노드를 선택을 하시고 우측에 속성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MISC 속성 그룹에 engine setup key가 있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그 product code를 입력을 하시고요. 엔진 유알엘은 자, 역시나 type definition에서 보셨던 내용하고 자, 같은 내용입니다. 자, 엔진 파일, exe 파일이 있는 서버 측 경로, 그리고 그 아래쪽에 엔진의 버전, 그리고 license URL, server side에 클라이언트 라이선스도 갖다 놨었죠. xplatform underbar client underbar license 점 xml 그 경로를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는 웹에 embedded 된 형태로 표현을 할 겁니다. 세팅을 해놨고 이따가 이제 곧 모습을 보시게 될 거고요. engine setup key, 그 다음에 엔진 URL, 엔진 버전, 그 다음에 라이선스 파일. 좀 전에 보셨던 MDI 부분과 내용이 바뀌지 않았다면 똑같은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클라이언트 쪽 피씨에서의 세팅도 끝납니다. 개발 환경에서 세팅도 끝나고요. 이런 정보가 그대로 세팅이 다 되셨으면 정보가 저장되는 자, 프로젝트 폴더 D 드라이브 root의 ria project 폴더 안쪽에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었죠. 이 프로젝트 폴더를 통째로 복사를 하셔서 자, 서버 측에 좀 전에 보셨던 경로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Program Files 안에 Apache Software Foundation 폴더 안에 Tomcat 버전 폴더 안에 web app 안에 root 안에 배포 서버 경로가 있고요. xp-source 폴더에 ria-project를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포에 필요한 서버 측의 세팅이 끝났고요. 필요한 HTML 파일 세팅 끝났고 소스까지 업로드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배포 서버가 다 갖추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이 배포 서버를 호출을 해서 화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alhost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인덱스 페이지가 하나 있었죠. runtime이냐, embedded냐. 먼저 runtime 형태의 XPlatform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배포가 이루어지고요. 자, 우리가 작업했던 MDI 화면, 그 다음에 employees 화면들, hello 화면들. 좌측에 트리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로딩이 되죠. Runtime 형태의 메인 화면, UI 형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매번 이 서버로 접근하지는 않겠죠. 업무용 화면이니까. 좀 전에 보셨던 서버 측 launcher가 클라이언트 쪽 바탕화면에 이렇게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 이 바로가기 아이콘을 통해서 매번 프로젝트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runtime 형태의 화면. 그 다음에 embedding된, embedded 된 화면의 형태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덱스 페이지에서 embedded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 employees 화면이 HTML 페이지 안에 영역을 잡고 화면이 로딩이 되어 있죠. 이런 형태의 화면을 XPlatform이 HTML 페이지에 embedded 됐다, embedded 된 화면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챕터 공구 번 배포의 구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기억하셔야 될 부분 보시고 챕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포에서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건 배포의 흐름입니다. 언제 cat 파일이 로딩이 되고, 그 다음 서버 쪽에서 언제 에이디엘이 내려오고, 언제 component가 내려오고, 그런 배포의 흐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배포에 필요한 파일들 몇 가지가 있었죠. 파일 확장자라든가 파일명이 달랐습니다. 그 파일들을 구분하실 줄도 아셔야 되겠고, XLauncher라고 하는 자, 엔진을 실행시키는 모듈이 있었죠. 어떤 식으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서버 쪽에 에이디엘 참조하고, 어떤 식으로 프로젝트를 launch를 시키는지 사용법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거고요. UXStudio, 자, 개발 툴에서도 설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었죠. 라이센스라든가 엔진 setup key, 서버 측 component 폴더 경로, 이런 부분들을 type definition과 ADL 쪽에서 세팅을 했었죠. 이런 부분들을 배포 쪽에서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챕터 공구 번 배포의 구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